일곱, 여덟, 마시고, 아홉, 내려갈 때 천천히, 열, 두 개만 더, 하나, 자, 올라와서 3초, 하나, 둘, 셋, 천천히, 2초, 둘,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, 셋, 내려갈 때 천천히, 다섯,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갈 때 빠르게, 후, 여섯, 둘, 셋, 일곱, 둘, 셋, 미안해요. 여덟, 하나, 미안해요. 열, 자, 다섯 개 할 수 있어요. 하나, 둘, 내려갈 때 천천히, 셋, 마시고, 내쉬고, 마지막 하나, 3초, 하나, 둘, 셋, 천천히 내리고, 후, 여덟, 처음과 끝까지, 아홉, 열, 다섯 개, 하나, 무릎 너무 많이 구부리지 마세요. 둘, 셋, 내려갈 때 지그시 마시고, 지그시 올라와서 후, 넷, 하나만 더 할게요. 다섯, 천천히 스쿼트로 끝 마무리. 다섯, 허벅지 스쳐요. 후, 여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허벅지 꼭 스쳐야 돼. 열, 자, 하나, 두 개만 더 마시고, 내쉬고, 마시고, 참고 올라와서 내쉬고, 스쿼트로 내리세요. 둘, 후, 셋, 후, 넷, 오, 터치하고 가요. 마시고, 참고 올라와서 후, 다섯, 후, 여섯, 허벅지 꼭 스쳐, 일곱, 참고 올라와서 후, 여덟, 아홉, 열. 자, 다섯 개 할 수 있어요. 하나, 처음과 끝 동작 끝까지, 둘, 마시고, 셋, 지금 무릎 나가네, 넷, 다섯. 천천히 스쿼트로 내릴게요. 자, 하나. 무릎 나가요. 상체 앞으로. 둘. 무릎 나가. 셋. 후. 넷. 다섯. 여섯. 저 터치. 일곱. 후. 여덟. 후. 아홉. 후. 열. 대박. 손과 손 사이 가슴 쭉 올리고 내릴 때 천천히. 자, 올릴 때 지그시 가슴. 후, 둘. 얘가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 가볍기 때문에. 자, 가벼운 걸 무겁게. 셋. 하나, 둘, 셋. 넷. 손과 손 사이 가슴. 하나, 둘, 셋. 다섯. 자, 턱걸이 한다고 생각하고. 여섯. 올려야지, 올려야지, 올려야지. 후. 손과 손 사이 가슴. 가슴이 닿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